안녕하세요. 벨루스 꽃이 참 예뻐요. 예뻐서 얘는 꽃 피려고 키우는 아이인데, 얘는 관엽 식물 키우는 데서도 많이들 키우세요. 근데 얘가 한 가지 흠이 있다면 깍지가 잘 생겨요. 잎장 잎장 하나하나마다 깍지가 잘 생겨서 좀 살균제도 많이 뿌려줘야 되고 살충제도 좀 많이 뿌려줘야 돼요. 얘는 이 한 군데 깍지가 생기면 온 금방 퍼져서 얘는 좀 살균제를 자주 뿌려줘야 되는 아이예요. 꽃은 예쁜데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아이예요. 벨루스가 꽃이 피었습니다. 러블리 로즈를 합식했어요. 네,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잡고 있네요. 얘가 물들면 분홍분홍해져서 참 예쁩니다. 다산다육에 한라봉이 자라고 있습니다. 한라봉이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데요. 한라봉 따서 드시러 오세요. 두 개가 꽃은 여러 개 폈지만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얘네들이 요렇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. 얘네는 두 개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과연 얘가 한라봉처럼 노랗게 변할 수 있을까요? 심은 해에는 얘네들이 안 달린다고 했는데 꽃만 피고 얘네들은 아마 두 개는 성공할 듯 싶어요. 끝이 벌써 노릇노릇해지는 것 같죠? 한라봉 구경하러 오세요. 벤바디스 레티지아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네요. 우리 마니 언니, 난나당 언니의 밭이에요. 얘는 뭔지 이렇게 예쁠까요? 스텔라인가? 얘는 길바예요.
왕! 지키고 있어요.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. 밖에서만 구경하고 가겠습니다. 다산다육이었습니다.